지금 보고 있는 이것이 바로 태양광 패널입니다. 나무 상자 위에 판넬 한 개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전기불 정도 밝히는 정도인데, 이러한 걸 가지고 무슨 에어컨을 사용하고 선풍기를 사용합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게 이십일 세기 건물을 짓고 있는 모습입니다. 북한의 이 열악한 사상을 그대로 어, 드러내는 건데요. 나무로 이렇게 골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 북한 내부에서 가장 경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당 일꾼들이 이 당의 명령을 제대로 수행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건 어디에서 알 수 있냐면,
북한이 최근 폭염으로 전력난이 심각한 상황에서 에어컨마저 거의 없는 상태라고 보도되었는데 이는 어떤 의미인가요?
북한에 에어컨이 있을까요? 만약에 있다고 하더라도 가동이 될까요? 북한 주민들에게 가장 견디기 어려운 때가 바로 한여름과 한겨울이겠죠. 어, 그래도 저는 한여름이 정말 견디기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 제가 북중 국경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면 가장 열악한 것이 바로 전기 사정입니다. 우리가 북한의 전기 전력이 부족하다는 거는 뭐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실인데, 어, 북한 주민들이 사용하고 있는 가전제품 있냐 없냐를 떠나서 그거를 가동할 수 있는 전기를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아, 에어컨을 사용할 수 없다? 그러면 선풍기는 사용할 수 있습니까? 선풍기조차 사용할 수가 없는 그 정도의 전력 상황을 지금 겪고 있다라는 거죠. 어, 북중 국경에서 찍은 이런 사진들을 보면 우리가 북한에서도 태양광 패널을 쓴다라고 생각하면 대한민국에 지금 설치되어 있는 그런 뭐 최첨단 시설의 태양광 패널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보고 있는 이것이 바로 태양광 패널입니다. 이 사각형 나무 상자 위에 판넬 한 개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가장 기본적인 뭐 불 정도 밝히는, 전기불 정도 밝히는 정도인데, 이러한 걸 가지고 무슨 에어컨을 사용하고 선풍기를 사용합니까? 이 북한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너무 이 평양의 일부 모습만 보고 뭐 남북한이 다르지 않다, 평양도 뭐 잘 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북중 국경 거리를 맞대고 있는 천사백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제가 본 북한은 정말 불 하나 밤에 제대로 켜지 못하는 그런 열악한 전력 사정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 지금 이 한여름을 보내고 있는 정말 북한 주민들인데, 한국은 지금 여름이 너무 춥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여름만 되면 이 냉방병, 정말 이 단어 너무 사치스러운 단어 아닙니까? 어, 우리는 지금 에어컨 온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실내에 있으면서 한여름에도 외투를 입고 있어야 될 정도입니다. 저는 이러한 상황과 북한 주민들의 이 열악한 상황들이 너무 비교가 된다라고 어, 생각을 해서 늘 미안한 마음이 앞서는데요. 어, 북한 주민들 에어컨, 뭐 선풍기 절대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 정도로 전기 사정이 열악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 사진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전국적으로 삼십칠 도 폭염이 이어지는 가운데 북한 정부는 어떤 폭염 대응 지침을 내렸을까요?
네, 북한 정부가 폭염 대책을 내놨다고 하는데 저는 그 기사를 보고 참 어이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뭐 폭염주의보나 폭염, 폭염 경보가 내리면 야외 활동 자제를 제일 먼저 언급하지 않습니까? 북한도 동일하게 북한 당국이 폭염에 대비해서 야외 활동을 자제해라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자, 그게 가능한 일일까요? 이 북한 주민들이 한여름에도 당연히 나가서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북한에 제가 이 북중 국경에서 촬영한 사진들을 보면 한여름 그 떼약볕에도 심지어 아이들도 옥수수밭에 나가서 일을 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국에서는 그나마 그래도 이 건설 현장에서 이 휴식 시간을 의무적으로 정해놓고 또 그 옆에는 뭐 냉수라든지 또 이 휴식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마련해놨지 않습니까? 법적으로 그런 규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이 그런 법을 만들어서 그를 지킬까요? 정말 어불성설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보면 저는 이 북한 당국이 발표했다는 폭염 대책을 보고 정말 너무나도 어이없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실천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북한에서는 엄연히 농촌 동원, 농촌 지원이 있습니다. 한여름 아이들이 이제 학교를 가지 않는 방학이 되면 대부분 다 농촌 동원, 농촌 지원 활동을 갑니다. 그런데 야외 활동을 하지 말라? 그거는 너무 그냥 맞지 않는 발표일 뿐이고요. 지금 북중 국경 천사백 킬로미터를 가시면서 압록강, 두만강 건너 있는 북한 지역을 보면 대부분 북한 주민들이 나와서 그 땡볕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북한 당국의 발표 아주 원론적인 수준이라고 봐야 되겠죠.
최근 미사일 구축함 진수 실패와 같은 사건에 대해 언론 보도를 통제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최근 북한에서 가장 큰 사고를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이 구축함 진수식 때 있었던 사고를 꼽을 수가 있겠죠. 뭐 물론 그 이후에 지금 다시 진수식을 했다고 언론 보도를 통해서 북한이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언론이 통제된 북한에서 이 김정은이 직접 참석한 가운데 큰 사고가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걸 왜 통제하지 않았을까의 문제인데 반대로 이거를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있다고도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구축함 진수식 때 김정은이 직접 참석을 한 자리에서 대형 사고가 났습니다. 김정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모든 부정부패를 뿌리 뽑고 이러한 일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대대적인 숙청을 지시를 합니다. 결국은 이 사고를 통해서 김정은이 의도한 바는 북한 내부의 사상성의 결속과 이 충성심에 대한 제고를 의도했다라는 거죠. 즉, 이 북한 내부에서 가장 지금 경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당 일꾼들이 이 당의 명령을 제대로 수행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건 어디에서 알 수 있냐면 최근에 이 백학벌의 새봄이라는 드라마가 북한에서 개봉이 됐습니다. 이십삼 부작까지 나왔고 뭐 모든 국내 언론에서도 이 북한의 이 백학벌의 새봄이라는 드라마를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이 드라마 한마디로 요약하면 북한 주민들을 착취하는 당 일꾼의 잘못을 리당 위원장이 그 모든 잘못을 다 해결하고 그 모든 은덕을 김정은에게 돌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신들이 지금 이 당 일꾼들이 주민들을 착취하고 뇌물을 받고 뭐 당 일꾼들이 제대로 당의 명령을 관철하지 않고 이런 내용들을 다 언급을 하고 있거든요. 즉 이게 북한 내부에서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스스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결론은 이 모든 것들을 리당 위원장이라는 이 영웅 한 명이 다 해결하고 그 모든 은덕을 김정은에 돌리는 그런 서사 구조는 똑같지만, 지금 북한에서 보여주고 있는 당 일꾼들이 제대로 명령을 수행하지 않는 문제, 더 나아가서 이 새 세대들의 사상의 이완, 이런 부분들을 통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사례가 바로 그러한 사고 이후의 숙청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오히려 이 언론을 통제했다라기보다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북한 내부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분명히 있었다고 볼 수 있죠.
평양 아파트 붕괴 사고 이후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나요? 현재 북한의 건설 상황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지난 벌써 십 년 전이죠. 지난 이천십사 년 평양 아파트 붕괴 사고도 외부에 알려졌습니다. 그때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관련된 자들은 모두 숙청됐습니다. 그리고 이 평양 아파트 붕괴의 그 당시의 사고에 따른 이후 후속 조치로 김정은이 계속해서 질 제고라는 부분들을 강조를 하고 있죠. 즉 그 사건 하나로 말미암아 관계된 자들을 숙청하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킨 겁니다. 언제든지 숙청될 수 있다는 그런 공포심을 자극을 한 거죠. 결국 김정은의 통치를 위해서 이러한 공포정치를 활용하는 가장 또 중요한 사건으로 이거를 악용했다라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어, 지금 이 구축함 진수식 때 보여줬던 이러한 상황도 결국은 김정은이 의도한 대로 북한 내부의 어떤 하나의 사상을 통제하는 공포정치로 어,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후에 그렇다면 이 북한의 뭐 건설 어떻게 달라졌을까? 달라진 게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어, 역시 제가 북중 국경에서 찍은 이 사진들을 보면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이십일 세기 건물을 짓고 있는 모습입니다. 북한의 이 열악한 사상을 그대로 어, 드러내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북중 국경에 가서 똑같은 장면을 보고 어떤 분들은 야, 북한의 김정은 체제가 정말 많이 발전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저는 김정은 체제는 여전히 열악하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 그냥 육안으로 압록강 두만강 건너의 북한의 건물을 보면 겉은 번지르르하게 건물이 세워집니다. 하지만 망원렌즈로 그 속살을 들여보면요, 한국에서 지금 건설을 할 때 기초를 나무를 쌓아서 이 골조를 하는 것을 본 수 있습니까? 한국은 당연히 철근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콘크리트를 쓰죠. 그러한 것 없이 지금 나무로 이렇게 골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북중 국경 아니더라도 북한 당국이 공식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건설 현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김정은이 지난 신의주 지역에 큰 수해가 났는데 거기에 아파트 건설 현장을 직접 현지지도하는 장면을 북한 방송을 통해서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 비계라고 하는 것이 나무로 되어 있고 그 층계를 올라가는데 여기 지금 나무로 쌓아서 층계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김정은이 올라가는 이 층계조차도 나무로 쌓았다면 얼마나 열악하겠습니까? 한국에서 대통령이 지금 만약에 건설 현장 수해 복구 지역에 갔는데 이 건설장에 나무로 그거를 만들어서 이 난간 다리를 올라간다라고 하면 상상이나 되겠습니까? 이런 점에서 본다면 북한의 열악한 현실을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증거들이 있습니다. 자꾸 우리가 이 외형적으로 보이는 것만 가지고 야, 북한이 뭐 건물도 번지르 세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속설을 들여보면 얼마나 열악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북한의 이 열악한 현실을 그대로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북한 주민들의 상황이 매우 끔찍해 보이는데 이를 통해 볼 수 있는 북한 정권의 상황은 어떨까요?
한여름이죠. 지금 뭐 정말 너무나도 뜨거운 날씨인데 어, 저는 이 북한 주민들이 정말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지를 생각하면 어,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이 폭염을 견딜 수 있는 방안도 없죠. 뭐 건설을 제대로 해서 거기에서 냉방시설이 되는 것도 아니죠. 또 뭐 건물 짓다가 잘못되면 언제 숙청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죠. 이런 전반적인 상황들을 바로 우리가 이 북한 사회의 현실이라고 어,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그런 점에서 우리가 너무 겉으로 보이는 북한이 아니고 그 내면에 있는 북한 주민들의 그 열악한 상황들을 좀 보면 좋겠습니다. 네, 북한 주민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북한 사회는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늘 우리의 관심사이죠. 어, 저는 그러한 질문을 안고 북중 국경에 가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어, 새를 찍는 고배율의 망원 렌즈로 이 압록강과 두만강 건너에 있는 북한 주민들의 모습들을 보면 지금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얼마나 어, 힘겨운 삶을 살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었죠. 어, 그러한 장면들을, 그러한 사진들을 담아서 여러 권의 책을 내기도 했었는데요. 어, 책 제목이 평양 밖 북조선, 그들만의 평양, 또 평양 팔백팔십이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모두 다 평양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지만 이 책에는 어디에도 평양의 사진은 없습니다. 특히나 인민의 낙원에는 인민이 없다, 그리고 그들만의 평양이라는 이 단어 속에 제가 주장하고 싶은 내용들이 다 담겨 있죠. 즉, 평양과 북한은 결코 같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평양의 모습만을 보고 자꾸 북한이 우리와 다르지 않다, 뭐 북한이 잘 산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평양 이외에 살아가고 있는 많은 절대다수의 북한 주민들은 지금 평양 밖에서 그렇게 고통 가운데 있다고 해도 사실 과언이 아닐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북한 문제에 관심을 갖는 거, 정말 통일이라는 거기까지 가는 것은 제가 기대하지 않더라도 그래도 우리가 이 분단된 조국을 살아가면서 통일이라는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생각할 수 있고 통일이라는 가치를 조금이라도 더 생각하면서 북한 주민들의 그 살아가는 모습들에 관심을 가진다면 이 분단된 조국이 곧 하나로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도 큰 가치죠. 통일이라는 이 얘기를 하면 참 생뚱맞다 이렇게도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대이지만 누군가는 이 통일을 포기하지 않아야 되고 통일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연구하는 이 모든 관심과 초점은 통일 여기에 맞춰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통일에 대해서 반대한다, 통일되면 다 같이 못 산다 이런 것보다는 지금 이 순간에 고통당하고 있는 북한 주민들을 생각한다면 저 여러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자유민주주의와 인권, 경제적 풍요로움을 북녘의 사람들, 조국의 반쪽 사람들도 함께 누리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북한 관련 방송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